10월 16일 수요일 저녁 8시 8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오늘 두 번째 전체 영상이고 지금 영상들이 많이 밀려 있어서 원래 이제 수요일은 휴방이지만 지금 오늘 그 요청 종목을 엔딩 보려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영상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를 하자고요. 네. 기역, 니은, 디귿 알파벳 순으로 정리한 HD현대일렉트릭, HK이노엔, HL만도, ISC, KT, LS, LS ELECTRIC, SKC, SK스퀘어, 오션플랜트, 케미칼, 하이닉스, TCC스틸, 감성코퍼레이션, 경동나비엔 이렇게 보고 이어서 세 번째 기아부터 JNTC까지, 카카오부터 효성중공업까지 이렇게 하고 정리하는 걸로. 그죠? 이게 끝나야지 뭐 다른 걸 할 수 있으니까. 저도 하기 싫어 죽겠는데 네, 할 건 해야 되니까. 네, 그죠? 이걸 꼼꼼히 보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말 그대로 이건 다 요청 종목들이니까 요청하신 분들 눈높이에 맞게 요청하셨다는 것은 둘 중에 하나겠죠. 최근에 매수를 했다거나 아니면 뭐 물려 있다거나, 셋 중에 하나겠구나. 신규로 들어가려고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이게 그 개별 답변이 안 돼요. 쌍방향 소통을 금지했어요. 나라에서. 유튜버 니깐 놈들이 뭐를 한다고 구독자들이랑 종목에 대해서 쌍방향 소통을 하는 거야. 뭐 그래서 저는 그냥 원론적인 종목에 대한 얘기를 답변으로 대체하겠다. HD현대일렉트릭은 오늘 20선 깨졌으니까 이렇게 깨져버리면 쭉 빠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 비트코인 주봉이 이런 식으로 시작됐잖아요. 비트코인 주봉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면 말 그대로 이런 식으로 네, 하락에 뭐 초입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락 채널을 만들면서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내일이라도 조금 오르면 그냥 손절해버려요. 이거 뭐 빤히 보이는 거 떨어지면 쫙 한번 빠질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HK이노엔, 비트코인은 그 코스피 코스닥 종목이 아니에요. 가상화폐, 암호화폐, 그 업비트에서 그냥 일반 분들은 업비트에서 보셔도 되고 트레이딩 뷰에서 보셔도 되고, 그지? 그 주봉 모양이랑 HD현대일렉트릭 지금 일봉 모양이랑 비슷해지니까, 아니 너무 또 간단하게 넘어갔나? 왜 화를 내세요? 요렇게 내려올 수가 있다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추세를 깨려면 또 언제가 될지 모르니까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내일 조금 반등하면 그냥 손절하고 다른 거 하면 되니까. 네. 예. 따블맨 내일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어떡하지? 아, 그러면 좋은 거고요. <laughs> 네. 예.
그 다음 HK이노엔, HK이노엔은 뭐 특별한 게 없어요. 3일 동안 하락하다가 다시 올리고 하락하다가 다시 올리고 하락하다가 다시 올리고 오늘 이동평균선 20선을 뭐라 그러죠? 뭐 돌파라기보다는 깨지 않고 이렇게 딱 잡아주었으니까 지금 HK이노엔은 여기 넘을 때 사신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 언덕 넘을 때 뭐 살짝 플러스일 수도 있고 이런 거 알아서 하세요. 내일 한번 쏘면 뭐 나오면 되죠. 미주알 고주알 이걸 뭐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뭐 알겠어요. HL만도 따블맨, HL만도가 성장세가 굉장히 크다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계속 하락하지? 얘는 중국 묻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일단 짱깨랑은 스치기만 해도 네, 사람이면 사람이 망가지고 회사는 회사가 망가지고 지역이면 지역이 초토화되고 음식이면 그 음식은 못 먹는 음식이 되고 그게 짱깨의 특성이에요. 네? 네. 그렇잖아요. 같이 이 인간처럼 생겼다 하더라도 인간이라고 보면 안 돼요. HL만도는 아마 짱깨랑 뭐 연관돼 있을걸요? 묻는 순간 이렇게 되는 거지 뭐. <laughs> 네? 네. HL만도를 뭐 지금 어떻게 팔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끝나서 이 추세가 완전히 깨고 올라오지 않는 이상 뭐 갖고 있어야죠. 물려 있으면. 그리고 연봉으로도 빨간 거 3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3개는 하락의 한 세트. 따블맨 왜 이렇게 중국을 싫어해? 아, 그럼 뭐 많이 좋아하세요. 네, 네, 그런 얘기는 뭐 채널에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중국을 좋아한다는 건 둘 중에 하나니까. 중국인 아니면 조선족이겠지 뭐. 네, 네. 음봉 3개. 그래서 올해 음봉이 되더라도 내년부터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차트라고 말한 건데 이건 뭐 특별히 왜 보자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음? 아, 여기 올라가면 살 수 있냐고? 아직 구름대, 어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계속 하락하던 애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못 올라가는 차트적 근거는 이 구름대를 시원하게 못 넘어서 그래요. 그럼 따블맨 넘나? 그걸 미리는 알 수 없으니까. 아니 왜 이렇게 꼬라박고 있는 종목을 하려고 그래요? 희한하네. 항상 뭐 HL만도가 아 실적이나 뭐 그런 거에 비해서 저평가되었다고? 그게 시장에서 평가하는 게 이 아이의 상태예요. 저평가 이런 얘기는 그냥 방송하기 위한 하나의 단어일 뿐이지 우리 애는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요. 술만 먹으면 이상해져요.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개야 그냥. 네? 술을 먹으면 원래 본성이 드러나는 거 아니에요? 술 때문에 실수하는 게 아니라 원래 개는 그런 애인 거지. 네? 네. 그 다음 ISC. 간단간단하게 하자고요. 이렇게. 따블맨. 아니, 따블맨이 아니라 어제 영상 내내 했던 얘기예요. 이렇게 빵 하고 떨어지면, 그래서 직전 영상에도 말을 한 거죠. 이렇게 빵 떨어지고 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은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굳이 떨어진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를 선호할 필요는 없다. 아닌데 따블맨? HL 아니 ISC 일봉 한번 봐봐. 이게 코스피랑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내려왔다가 갔다가 20선 터치하고 빵 하고 올라갈 수 있잖아. 그렇죠. 빵 하고 올라갈 수 있죠. 그럼 어떻게? 아, 여기 넘을 때 산다고? 언덕 넘을 때? 그러니까 그런 건 각자 하세요. 각자. 그럴 수 있죠. 네, 여기 언덕 넘을 때 세게 빵 튈 수 있겠어요. 근데 이런 말들은 제가 각색하는 거예요. 왜냐면 ISC는 지난주 금요일 날 보자고 한 거기 때문에 지난주 금요일이면 여기구나. 아, 20선 터치하고 올라오니까 요 언덕 넘을 때, 아, 그럴 수 있었겠네. 여기 넘을 때, 네, 뭐 각자 소액 한 주 사면 되겠네. 난 때려 죽여도 ISC 이외의 종목은 단 한 번도 매수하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뭐 이런 분들은 한 주, <laughs> 그런 분들도 한 주, 한 주만. 그 다음 KT. KT도 직전 지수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요거 보세요. 기아랑 비교해서 한번 보게. 자, 항상 차트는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차트가 좋은 차트죠? 네. 사람은 문신한 사람보다 문신하지 않은 사람이 정상이에요. 아, 또 이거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할 거면은 듣기 싫으니까 또 댓글에 이런 말 이상한 말 쓰지 마시고 그냥 들으시면 돼요. 네, 네. <laughs> 아우, 미주알 고주알. 네. 뭐 유대 자본이 향후 대한민국 증시에 미치게 될 영향에 대해서 따블맨 어떻게 생각해? 이런 얘기를 저한테 물어보신다고 제가 알겠어요? 전 아는 유대인도 한 명 없는 사람인데. 네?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누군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방구석 유튜버에게 뭐 유대 자본이 어쩌고 저쩌고 또 뭐라 그랬더라? 글로벌리스트? 뭐 하여튼 네. 뭐 이런 사람들이 향후 한국 주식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따블맨 네 생각이 궁금해. 네, 이런 말을 누군가에게 여러분들이 질문했는데 상대방이 그건 말이야 막 이렇게 나오는 것 자체가 코미디죠. 저는 아는 유대인이 한 명도 없네요. 아는 globalist도 없고.
<laughs> 네? 최근 들어서 좀 평소에 만나기 힘든 캐릭터들이 좀 들어오셔서 항상 이런 차트가 좋은 차트예요. 그죠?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떨어졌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은 예쁜 차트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런 애들은 이렇게 떨어질 수 있거든. 그런데 그렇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더라도 시세를 주려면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진행이 되면 우리는 매수할 수 있죠. 어떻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근데 그냥 가버리면 이걸 참 매매하기가 매수하는 입장에선 쉽지 않아요. 항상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들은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KT는 오늘 여기를 넘을 때가 매수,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는 완만하지만 한번 쉬었다가 쏘면 매수할 수 있는데 이거 윗꼬다리 없네요. 오늘 보셨어요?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내일 0% 혹은 마이너스에서 시작해서 올라가야지 연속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 윗꼬다리 없는, 이렇게 윗꼬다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내일부터 조정일 수 있다. 오히려 조정 시그널이다. 시가가 아침에 높게 떠서 시작이 된다면 그냥 오늘 매수한 사람은 약 익절에 나오는 게 일반적인 매매법이 되겠다. 다 아시는 거죠? 네, 다 아시는 거예요. 그 다음 LS. LS를 뭐 자세하게 카운팅 해달라고 댓글 봤는데 그러니까 영상을 안 봐서 그래요. 영상을 LS는 단독 영상이 있어요. 제가 LS counting 해놓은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한 6개월 전에 올려놓은 건가? 아니 따블맨 난 지금이 궁금하다고. 6개월 전에 올려놓은 영상도 지금 유효해요. 네? 네. 신기하죠? 그래. 그래서 파동 카운팅은 초창기 때 한번 해놓으면 서로서로 편한 거잖아요. LS. 지금은 신규로 못 써요, 얘는. 왜냐면 1, 2, 3, 4, 5가 다 나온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리고 그 영상 제목이 아마 파동대로 간다 뭐 그걸 거예요. LS랑 뭐 두산 이런 종목들. LS가 작년 우리 주력주였어요. 작년에 우리 채널 주력주가 LS, 두산, 하이록코리아 이거 세 개였잖아요.
그 다음 LS 일렉트릭, 요것도 오늘 빵 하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쌍바닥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겠죠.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동평균선 5선이 깨지면 20선까지 내려오는 것은 받아들여야 되고 20선이 깨지면 쌍바닥까지 내려오는 걸 받아들여야 되니까 그냥 내일 조금 올라오면 손절, 네? 간만에 그냥 손절하고 속 편하게 있으시라고요. 쌍바닥까지 내려오는 거 뭐 기다릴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이게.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LS일렉트릭은 월봉으로 지금 뚜껑도 땄기 때문에 세게 올라가지 않으면, 그래, 항상 B파, 애당초 LS일렉트릭은 월봉으로 뚜껑을 땄기 때문에 지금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파동은 B파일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밀리면 나오는 거죠. 네, 조금이라도 밀리면 나와야 돼요. B파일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서는. 안 그러면 C를 다 두들겨 맞아야 되니까. 그 다음 SKC. SKC도 마찬가지죠. 지금 B파일 가능성이 있는 자리고 이거는 어제 안 나왔으면은 승질을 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산 거죠. 요 라인 넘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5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것은 5일선이 깨지면 수익 중이면 무조건 나와야 돼요. 충분히 수익을 얻었는데 어제 5일선이 깨졌는데 따블맨 5일선 깨졌으니까 21선 터치하고 다시 올라가겠지? 그건 다시 올라가야 올라가는 거라니까. <laughs> 아니 다시 사면 되지. 나는 장기 투자를 하고 싶은데 저랑 같이 하시나요? 주식을? 손 붙잡고? 네. SK스퀘어. SK스퀘어도 여기가 쌍바닥이기 때문에 여기 넘기 전에는 절대로 들어갈 수 없다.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SK스퀘어는 왜 올라가는 거예요? 회사가 어쩌고 저쩌고 뉴스가 어쩌고 저쩌고 재료가 어쩌고 저쩌고 아무 의미 없고 그냥 이 갭 메꾸러 가는 거예요. 간다면. 여기 갭까지는 메꾸겠지. 그 다음 SK오션플랜트. 이런 건 왜 보자는 거예요? SK오션플랜트는 음봉이 3개인데 여기가 음봉인데 이런 자리에서 왜 살려고 그래요? 아, 이건 올해 내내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올 초부터. 네. 네. 이 지금 어떻게 사요? 따블맨 누가 그러는데 그럼 그 사람한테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은 답변을 안 해. <laughs> 야, 이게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종종 있어요. 아주 종종. 누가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아니 그걸 왜 저한테 그래요? 그 사람한테 가서 그래요. 그 사람은 대꾸를 안 해.
웃기려고 그러는 것 같진 않아서. 아, 이게 일봉이면 여기서 사고 싶어요? 그건 아니죠? 만약에 이게 일봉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20일선도 없어. 일봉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사? 아니 뭐 누가 그러던 말던. 여기가 58라니까요. 이거 예전에 다 했던 거예요. 카운팅까지. 그 다음 SK케미칼. 이게 특별한 게 없어요. 더블맨, 그래도 SK케미칼은 일봉으로 보면 요런 자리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지 않을까? 52,500원? 아니 뭐 그런 것들은 각자 하세요. 각자. 네? 네, 각자. 일단 연봉을 보면 연봉이 일단 양봉 된 다음에 생각해도 늦지 않아요. 네, 네. 그 다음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도 월봉으로 뚜껑을 따서 일단 안 해요. 살 수 있는 뭐 이 도찌 넘을 때 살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일단 월봉으로 뚜껑을 딴 뚜껑은 무엇이냐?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2번이나 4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을 하고 월봉으로 뚜껑을 따면 안 해요. 제가 이거 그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뚜껑에 대해서 처음 들었다면. TCC스틸? 아니 우리 거 하세요. 우리 거. 채널 거. 아니 이동평균선 241선 밑에 있고 갭 상승해서 떠가는 거를 무슨 깡으로 사겠어요? 물려 있다고요? 이걸 어디서 물려 있어요? 물려 있을 데가 없는데. 아, 그냥 물려 있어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홀딩하는 거지. 우리 채널에서는 뭐 누구든 어디 고점에서 물렸는데 그냥 지금 팔까? 이러는 사람들은 1번 고향을 물어본다. <laughs> 네. 2번 본적을 물어본다. 어? 아니에요? 그러면 나중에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뭐예요? 본관. 본관까지 물어본다고요. 아니 본인이 고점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걸 <clears throat> 유튜버한테 지금 팔고 다른 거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물어본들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내 돈 주고 내가 산 종목도 물리는 판국에. 여러분, 이걸 기분 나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확실하게 어떤 그 의미 있는 영상에서의 그 멘트 같은 건 있을 수 있으나 모든 종목에 대해서 그런 의미 있는 멘트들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일단 이동평균선 241선 밑에 있으면서 갭으로 떠서 가는 종목을 우리는 신규로 매수하지 않는다고. 이건 TCC 스틸이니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다 똑같은 거죠. 그치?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위에 물려 있는데 지금 뭐 그냥 아쉽지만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을 사서 그 수익을 복구하겠다고 하는 걸, 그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만약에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걔가 잘못된 거죠. 네? 네. 아니에요? 아님 말고요. 감성코퍼레이션. <laughs> 감성코퍼레이션은 연봉이 워낙 좋아요. 그렇잖아요. 양음양음 양양양을 기대하는 거니까. 이거 얼마 전에도 한 건데 그냥 저 괴롭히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네. 경동나비엔? 경동나비엔은 금요일날 보자 그런 거니까, 아, 여기서 총 쏘는 모양이냐고 보자 그런 건가? 금요일날 보자 그런 거니까 여기서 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요 모양이죠. 이번 영상에 어떤 의미 있는 종목은 경동나비엔이 되겠네. 그러네요. 네, 네. 경동나비엔을 제가 하이라이트로 칠해놔야 되겠구나. 요 모양이에요. 계속 나오는 모양이에요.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이렇게 넘지 않고 전에 쉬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 이런 모양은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Cup with handle이라고 한다. 아, 이런 모양이나 찾아오세요. 해외 수주가 뭐 얼마 책정되고 이런 쓸데없는데 신경을 쓰지 말고 주말에 시간이 있으시면, 뭐 아직 주말까지 가려면 이틀 남았지만 이런 모양을 찾으세요. 경동나비엔도 딱 그 모양이잖아요. 이거 매수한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가 여기를 넘지 않고 쉬었다가 빵 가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하는 거잖아요. 이게 cup with handle이죠. 또 최근에 뭐에서 이게 나왔어요? 파마리서치. 파마리서치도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다. 비슷하네요. 경동나비엔이랑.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쉬었다가 간다면 어디를 넘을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 오늘 오스테오닉이 이 모양이었죠? 오스테오닉. 오스테오닉의 일봉을 보면 뭐 기가 막히죠. 요렇게 내려왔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뭐 어디까지 쉴지 상관없어요.
어디 넘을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 따블맨 왜요? 너 방금 오늘이라 그랬어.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오스테오닉의 분봉, 60분봉을 보면 어제까지 모양을 보면 어떤 모양이에요? 띠로리, 그죠? 60분봉상 cup with handle이에요. 여기에 고점은 6,390원인데 어제 고점은 6,390원. 똑같네요. 이렇게 됐으니까 조정을 받고 어디까지 받을지는 뭐 모르지. 일단 쏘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그래서 오스테오닉은 최근 60분봉으로도 cup with handle이고 일봉으로도 이 자리가 cup with handle이다. 샤페론, 그래, 샤페론도 똑같죠. 아이고, 샤페론도 똑같은 모양이었다. 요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쉬었다가 빵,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 Cup with handle. 이 세상에 믿을 수 있는 차트는 cup with handle밖에 없다. 윌리엄 오닐. 됐나요? 너무 대충 봤어요? 아니야. 이거 보유 종목, 아니 보유 종목이 아니라 뭐죠? 요청 종목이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 눈높이에 맞게 간단히 올리는 영상이니까 이 정도도 충분하다. 제가 영상 말미에 LS 관련된 그 영상 결국엔 파동대로 간다. 그리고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안 보신 영상이 있으면 보시면 되겠습니다.